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매일매일 10% 수익을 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우리의 효자 종목 앱토스 추후 전망과 관련된 중요한 이야기 시작에 앞서 저희 무료 정보 공유방 가족분들 수익에 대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감사 인사를 좀 전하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벌써 2년 넘게 제가 직접 관리하고 운영을 하는 무료 정보 공유방인데요. 1월부터 지난 주말까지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하셔서 정보를 공유받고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각 업계의 전문가들 몇몇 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들어오신 평범한 자영업자, 직장인, 주부, 대학생 분들이신데 처음에는 보시는 것처럼 소액으로 투자를 하시면서 감을 익히시거나 진정한 투자의 재미인 수익 내는 것을 경험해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요. 여러분도 제가 공유해드리는 국내 뉴스보다 빠른 공시 그리고 비공식적인 업계 정보 통해서 이분들처럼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 공유방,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앱토스 400% 구간 1월 7일부터 29일 중 그때 무료정보 공유방에 함께 하신 분들은 초반 제가 앱토스 컨퍼런스 비공식 내용 전해드릴 때부터 진입하셔서 제 매도 사인에 익절하신 분들은 평균적으로 150%에서 180% 정도 수익을 내셨고요. 후발주자분들도 영상 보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50% 이상은 수익을 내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꼭 수익 내실 수 있게 서포트 해드릴 예정이니 믿고 따라와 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영상 끝날 시간대쯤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바로 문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측에 보고 계시는 모든 수익 인증 자료들이 다 왼쪽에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제 정보 보고 진입하신 이 정보방 분들이 직접 수익 인증 해주신 자료들입니다. 2월에도 어마무시하게 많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는 쳐다보지도 않을 이 정보들인데 그 정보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갔다. 정보가 없어서 들어가지도 않을 코인들 정보가 있어서 편안하게 들어가기 시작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고요. 저분이 최근에 저한테 저도 놀랐는데 저는 정보와 종목, 매수 매도 타점만 집중해서 드린다고 잘 몰랐었는데 아까 보신 이 고릴님이 인증해주신 자료인데요. 1월 초에 들어오셔서 마지막 남은 600만원으로 현재 3천만원 출금하고 나서 지금 600만원 조금 넘는 시드로 다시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하고 이 고릴님하고 차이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 1월 초에 제가 작년 말부터 프로젝트 2개 준비 중이고 이거 굉장히 상승폭이 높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이 두 가지 프로젝트 함께하지 못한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입장하셔서 레이어 1 섹터 프로젝트와 주기적으로 나오고 있는 중국 순환매, 그리고 앱토스 후속 상승 랠리, 그리고 앞으로 있을 JK, AI 이 메타들 프로젝트 함께 하시면은 이런 수익률 충분히 가능하시니까요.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셔가지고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고릴님이 말씀하신 저 1월 초에는 750분이 함께하고 있었는데요. 방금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불과 한 달이 안 되는 짧은 시간 안에 500분이 넘게 입장을 하셨는데 지금 이 수치가 유지되고 있는 이유는 제가 제공해드리는 정보와 종목들이 좋기 때문이겠죠? 지금도 늦지 않으셨으니까 문자 보내시고 꼭 입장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기사에 보이는 앱토스 랩스, 앱토스 연구소죠. 제가 지난 앱토스 해커톤 때 이 앱토스 랩스의 임원급 개발진들 대화 녹음 파일 제가 실시간 번역해서 전달을 해드렸는데 그 내용 안에 이런 키워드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게 제가 대화 내용을 틀어놓고 제가 정리하면서 그 녹음 파일 들으면서 정리를 한 거고요. 이 앱토스 랩스가 결국 앱토스의 핵심 부서라고 볼 수 있는데 앱토스 랩스가 또다시 공격적인 파트너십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는 공시를 보고 계십니다. 칭가리는 틱톡과 유사한 숏폼 비디오 어플이고 칭가리 하루 활성 사용자 수가 무려 500만 명입니다. 하루에 2억 개 이상 영상이 시청되는 굉장히 큰 비디오 플랫폼입니다. 칭가리가 솔라나 플랫폼에서 앱토스로 옮겨왔고요. 원래 이더리움 경쟁자는 솔라나였죠. 이게 저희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1월부터 계속 강조드린 레이어 1 코인들의 치킨 게임입니다. 제가 이렇게 12월 말 연초부터 레이어 1 관련해서 정리하고 이렇게 종목 추천 같이 드렸는데요. 해당 종목들은 전부 다 아까 전에 수익 인증 직접 집중해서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모든 종목 매수해서 모든 종목 수익으로 수익 실현했습니다. 지금 제가 공유해드렸던 이 요약 내용 보고 계시는데 영상 보시는 분들께 제가 이 종목들 힌트로 드리겠습니다. 다음 랠리가 시작된다면은 상승 랠리가 총 최소 3개의 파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지금 하나가 끝났고 두 개, 세 번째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두 번째 들어가는 매수 타점을 보고 있습니다. 3월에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상하이 업그레이드 전에 이 종목들 또 한번 크게 펌핑이 올 건데요. 올 수밖에 없는 게 지들끼리 싸운다고 호재 발표를 계속해서 할 겁니다. 이 관련된 빠른 정보와 종목마다 펌핑 나와줄 때 그리고 그 호재가 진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분별하는 방법 다 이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해석 도와드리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매수 매도 타점, 제가 무료 정보 공유방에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에서는 매수 매도 타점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안 집어드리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런 정보들 해외 커뮤니티 통해서 한 달 전에 미리 입수해서 프로젝트 형식으로 50%, 100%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매일매일 시장 흐름과 차트 분석 통해서 단타 종목 공유 받으셔서 앞서 보신 샌드박스나 캐리프로토콜, 저스트, 앱토스 이런 단타 수익으로 하루에 10%, 20% 꾸준하게 안전하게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귀찮음을 무릅쓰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정말 제가 다른 정보방이랑 차원이 다른 정보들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전 말로만 하지 않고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모든 수익 인증 자료들 여기 계시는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이 보내주시는 내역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 매번 수익 인증 이렇게 보내주고 계세요. 여기 있는 걸 제가 다운받아서 이렇게 영상에서 다루는 거니까요. 제가 그동안 올린 영상들 몇 개만 더 시청하셔도 제가 왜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 공유방에는 제가 7년, 8년 동안 정보를 모으러 다니고 행사 다니고 컨퍼런스 다니고 하면서 알게 된 많은 업계 관계자분들이 계십니다. 이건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거래소 관계자분이 이번 STO 이슈 때 말씀해 주신 내용인데요. 이런 분들이 함께 인사이트를 공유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이 방을 2년 넘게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분들의 정보로 돈을 벌 수는 없으니까요. 이거야말로 정말 정보를 공유하는 클린한 정보 공유방이겠죠. 왜냐하면 저분들이 주시는 인사이트가 저에게 수익으로 바뀌어서 오기 때문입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적어도 여러분들이 제 방에서 정보를 공유 받으시면서 정보의 부재에서 오는 불안함이나 수익이 나고 있어도 언제 떨어질지 몰라서 그냥 바로 매도해버리고 엄청나게 급등하는 그 종목을 더 저점에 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매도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지 못하는 그런 조급함, 절대 생길 수 없는 일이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앱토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17,000원부터 15,000원 사이에서는 매수를 한번 받아볼 만하다. 그래서 중간가 15,000원 부근에서는 한번 매수를 추가 매수 불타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반등을 하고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내려오고 상승을 할 수도 있고, 여기서 버티다가 상승하고 버티다가 폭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를 들어갔는데요. 여기 라인에서 한 번, 여기 내려왔을 때 박스에서 한 번, 이렇게 두 번이면 확인 매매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셔서 앱토스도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